자, JSP에서 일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한번 데이터를 불러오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번에서는 web content 아래다가 web content 아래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폴더 만듭니다. 폴더는 보드 만들어주시고요. 보드 아래 list.jsp new 하셔가지고 그 JSP 파일 클릭하시고요. list.jsp 하셔서 list.jsp를 만듭니다. 게시판 글 있으니까 여기다가 게시판 리스트 써주시고요. 보드에다가 커브에 쓰시고 h1 태그, 여기다 게시판 리스트 이렇게 만드는 거죠. 됐나요? 네, 만들어 쓰시고요. 이전에 HTML 하기 전에 데이터를 가져오는 프로그램을 짠다. 자바 프로그램이죠. 이렇게 해서 자바 프로그램. 여기서 자바 프로그램에 해당되고 이 부분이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아시죠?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꺾쇠 포인트 사이에 있는 게 서버 쪽에서 실행하게 되고, 아시겠죠? 클라이언트 쪽 아래 HTML 부분하고 섞인다, 안 섞인다? 안 섞인다. HTML 부분에 해당되는 문자열을 만들 때, 문자열을 만들 때 이어붙이기를 해서 사용합니다. 사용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문자 HTML 사이에다 끼워 넣기를 해줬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됐나요?
네.
자, 처리된 프로그램은 저장 객체가 네 가지가 있다. JSP 배울 때 1번 어플리케이션, 2번 세션, 3번 request, 4번 페이지. 어디에 담아야 될까요? Request 담습니다. 처리된 결과는 어디에 담냐면 request 객체에 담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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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는다. Request. Request 점 set attribute, set attribute. 이름은 리스트니까 리스트를 가져오니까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제일 적당하죠. 되시겠죠? 여기다가 이제 씁니다. 그런데 실행할 서비스를 실행하게 만들어야 돼. 서비스를 실행하려면 어떤 클래스에 실행되는 method가 있다? Execute service에 있다. Execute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고 execute service 점 쓰시고 execute라는 걸 이용해서 서비스 점 그 다음에 뭐가 안 나왔어요. Execute라는 걸 이용해서 실행하려고 했더니 뒤에 아무것도 안 나와요. 맞죠? 이해가시죠? 아무것도 안 나오는 이유는 얘는 지금 이거는 그 static method를 호출하려는 거죠. 클래스 점. 그래서 execute를 다시 가봅니다. 가보시면 execute 여기 있죠? Static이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생성해야 되는데 이거 생성해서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생성해서 쓸 수 있습니다. 아시죠? 그러나 저희가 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죠? Static. 생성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더 번거롭잖아요. 그죠?
Static 이렇게 쓰시고요. 얘를 static으로 하면 이쪽에 써져 있는 변수도 뭐 해야 된다? Static이어야 한다. 아시겠죠?
네.
됐나요? 그래서 이 change static map을 static으로 바꾸자 이렇게 되시고요. Map을 static으로 바꿔서 쓰시면 이거는 static인데 이거는 static이 아니야? 그죠? 이해가죠? 얘도 static으로 바꾸면 되겠다. Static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으시고요. 되시겠죠? 네, 더 좋을 것 같으시고요. 여기가 이제 static map을 이용해서 가져올 때는 여기서 실행하는 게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이 클래스에서만 쓰면 되죠. 그래서 private으로 지정을 합니다. Private으로 지정하면 이 클래스 안에서만 private으로 지정해서 이 클래스 안에서만 사용되는 객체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다듬었습니다. 되셨죠? 예, 그러면 list.jsp에서 이제 또 control space만 누르면 execute key object 넣어라 이렇게 나오죠? 키는 board 점 list 해당이 되고요. 정사각형 리스트를 가질 거니까 object는 없어요. 없다, null. 되셨나요? 파라미터로 넘길 object는 없다고요. 아시겠죠? 파라미터 현재는 없어요. 되셨나요? 현재는 없으니까 null을 집어넣자. 되셨죠?
네.
네, 이렇게 해서 request 담았어요. 담았으면 body 부분에서 찍으면 되죠. 찍으시면 되죠.
네.
꺽쇠 표시 퍼센테이지 쓰셔도 되고요. 달러 중괄호 열고 리스트. 현재 리스트를 그냥 원래는 리스트가 배열이기 때문에 가져와서 찍어야 되겠지만 그냥 찍자. 이것도 가능하십니다. 아시죠? 이거 빨간 줄 났죠? 이거 오류일까요? 아닐까요? 네, 이거 오류가 아닙니다. 어떻게 할 수 있죠? 파일 앞에 보면 오류가 난 게 파일 앞에 X 표시, 빨간색 X 표시가 나타나면 실제적인 오류고 안 나타나면 버그다. Eclipse 버그. 되나요? 자, 이제 요 list.jsp를 실행합니다. 컨트롤 F11 눌러서 서버 선택하시고요. 프로젝트를 위한 서버 돼 있고 finish 누르세요. 그럼 요 리스트가 되면서 지금 현재 서버가 스타트가 될 때 아까 전에 execute service init method 이게 실행되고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 저거를 하고, 아시겠죠? 이게 서버에 실행되고 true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가져오는 프로그램이 돌고 execute의 안에 있는 서비스 있죠? board list 서비스 돌았고 DAO의 리스트에 해당되는 쪽이 돌아서 리스트에 있는 걸 다 가져와서 뿌렸습니다. 이 데이터가 지금 DAO에 출력되는 데이터와 동일합니다. 되셨나요?
네.
예, 요거는 이제 리스트로 된 걸 다 찍은 거고요. 이걸 어떻게 한 거예요? for문 돌려서, for each문 돌려서 적당하게 배열만 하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네.
예, 배열하고 하는 것은 JSP에 해당되는 내용을 잘 짜서 하시면 됩니다. DB 들어 집어넣어서 하는 거고요. 요 JSP는 나중에 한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시겠죠?
네.
예.